용찬우라는 분하고 흑자헬스라는 분하고 싸움이 났어요. 아주 재밌던데. 근데 이거는 흑자헬스님이 잘못을 했습니다. 왜냐면 알려드릴게요. 글을 좀 찾아봐야지. 용찬우 7만원짜리 담배. 왜 흑자헬스가 잘못을 했냐면 용찬우님이 글을 썼는데 이걸 읽어보면 용찬우님은 개그를 하려고 했던 거지. 근데 실패를 했을 뿐이에요. 사람이 웃기고 싶었지만 실패했다. 그걸로 욕하면 안 되지. 좀 안쓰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. 여기 보니까 용찬우님의 몸이 나와 있거든요. 근데 몸이 안 좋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용찬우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자기도 체지방을 빼면은 바디 프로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근육이 나온다고. 근데 이게 개그란 말이에요. 근데 네, 따로 편집은 안 할게요. 귀찮아서. 다들 그 관심 있는 사람들이니까 알아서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고. 그러니까 용찬우님이 이 안 좋은 몸뚱이를 가지고 저도 그 정도 근육은 나와요. 이 말의 뜻은 웃으라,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를 노렸단 말이지. 근데 유익남님이 여기 대처를 잘못했지. 거기서 어딜 봐서 그 몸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식으로 했으면은 서로 웃고 끝낼 수 있었을 텐데, 거기서 유익남님이 진지하게 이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게 다 꼬여버린 거지. 뭐 전쟁이 나면은 헬창들은 죽는다 그러는데 그것도 나름의 개그였단 말이에요. 사람들을 웃기고 싶었는데 실패한 거야. 안 웃겼던 거지. 마치 박명수가 이 헛소리를 하면은 옆에서 그거를 받쳐주는 누군가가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없으면은 분위기 씹창나는 그런 개그인 거지. 그러니까 용호수님이 그런 스타일의 개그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안 웃긴 거지. 내가 어디서 이 사람이 개그를 하고 있다라고 확신을 했냐면, 쓴 글을 보면 압구정에서 사무실이 두 개나 있는 법인 대표이며 호텔 컨시어지가 되는 고급 오피스텔에 살고 렉서스와 911을 몬다. 7천만원짜리 시계를 차고 7만원짜리 담배를 피고 뭐 어쩌저쩌고 자기 자랑을 써놨는데, 이거는 누가 봐도 웃으라는 거잖아. 이렇게 글을 쓰고 아, 너무 웃기다 막 이러고 있는데 사람들이 보고 아니 이 사람 나르시스트인가? 이런 반응이 보인 거지. 그러니까 이 사람도 얼마나 당황하겠어요. 나는 그저 웃기고 싶었을 뿐인데 아 개그 실패했어요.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. 또 뭐 첫 글에 부정적 샤라웃은 원래 못난 놈이 잘난 놈에게 하는 것이다. 용찬우 딱 돼 있는데, 아, 누가 이렇게 글을 씁니까? 누가 봐도 웃긴 거 아닌가 이건? 웃으라고 쓴 글이잖아. 근데 좀 개그 센스가 없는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또 이것도 잘 생각해보면 웃기다고. 누가 자기 이름을 이렇게 뒤에 딱 쓰고 뭐 또 명언 같은 얘기를 하나. 저는 이 사람을 보면서 한 30분 동안 낄낄댔단 말이에요. 어떻게 끝내야 될지를 모르겠다. 그냥 끝.